안녕하세요. 앞뜰농원입니다. 어, 오늘 일 차 지베린 끝나고 어, 오 일 후에 하는 축장 조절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사 일마다 어, 집게 색깔을 바꿔가면서 표시를 해 두었는데요. 어, 처음에 했던 빨간색 집게핀은 축장 조절이 끝났고요. 오늘은 흰색으로 표시해 둔 송이를 축장 조절을 하고 있어요. 어, 축장 조절은 저는 십오 지경을 남기고 있는데요. 아래쪽에 지금 위쪽 같은 경우에는 지경이 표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세리기가 좋은데 아래쪽은, 어, 세아리기가 힘들잖아요. 그럴 때는 아래쪽에 한 개씩 있는 거는 한 지경으로 보면 된다고 해요. 그리고 두 개씩부터 또 한 지경으로 보고 세리면은 된다고 해요. 어, 이 년생 꽃은 피는 기간이 되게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어, 처음에 끝에 꽃 확인을 하고 중간중간에 들어오지 않아도 지베린 처리를 했었는데요. 어, 뒤에는 중간중간에도 꽃이 들어오고 나서 지베린 처리를 했어요. 그런데 지베린 처리했는데도, 어, 송이가 흐르는 게 있더라고요. 이 년생은 성장 위주로 나무가 크기 때문에, 어, 꽃송이를 잡지 않고 흘러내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때 이제 흐른다고, 어, 지베린 처리를 한 번 더 해버리면 약해를 입는다고 해요. 어, 얘네들 지베린 처리해서 약해 입는 거는, 어, 뭐 색깔이 변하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이렇게 이쪽 축이 좀 딱딱해지고 이렇게 지경이 늘어나야 되는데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머물러 있는다고 해요. 그게 약해라고 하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이렇게 다니면서 송이끼리 부딪히는 거는 얘네들이 상처를 많이 입지 않는데, 어, 잎에 닿이는 부분은 좀 새까맣게 상처를 입기 때문에 다니면서 송이가 잎에 닿이지 않도록 이렇게 치워주는 작업도 같이 하고 있어요. 음, 음, 음.